진짜 요리 방송처럼 한번 해줘봐.
양파 예쁘게 썰었죠?
아, 그렇게 하네.
야, 쌍놈 새끼야.
왜?
여기 왜 데리고 온 거야 또?
아니 엄마, 여기가 어디요?
여기가 제천 동문시장이지 어디야 새끼야?
오늘 엄마한테 미션이 있어. 제천시에서 엄마한테 미션을 줬다 이거야.
어. 뭔 미션을 줬는데? 너 쌍놈 새끼 너 이상한 거 없는 때리 잡을게요 아주. 어?
10,000원으로 장을 봐서 엄마가 할 수 있는 요리를 하는 거야.
아이 쌍놈 새끼야. 애들 껌값도 안 되게 씨발 과자도 하나에 7,000원 8,000원씩인데 씨발.
이건 제천시에서 낸 미션.
지랄하네.
자, 10,000원 받아주세요.
10,000원 더 줘 이 새끼야. 10,000원 가지고 뭐해.
진짜 10,000원으로 할 수 있는 요리 없어?
한번 해보자. 씨. 할아버지 할 수 있겠어? <laughs> 야, 가 2,000원이라도 더 얻어와.
어?
어? 아씨. 야, 이거 살았어요.
어?
이거 살았어. 야, 동문시장에 오니까 이거보다 많다, 야.
어?
어? 동문시장에 오니까 이거보다 많어.
많아?
어. 아, 오징어 눈 좀 봐. 응.
엄마, 여기 동문시장 오니까 어때?
어. 너무 좋아. 좋은 것도 많고.
어.
야, 반바다야. 밥도 많아, 김장철이라 가지고. 그래도 그게 싸다. 7,000원이래, 한 단에.
<laughs>
어? 아, 냉이 진짜 좋다.
냉이?
어.
어, 냉이 좋네.
오징어 눈깔 좀 봐, 오징어 눈깔. 어?
<laughs>
와, 좋네. 아, 이쁘다. 이거 하나에 얼마지?
어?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6,000원이요. 이거 김밥은요? 3,000원이요. 1,000원짜리 한 개만 주실래요?
이러다가 엄마 장 못 보면 어떡해?
아이씨, 못 본 그만이지 뭐.
<laughs> 제천시에서 준 미션을 그럼 성공 못하는 건데?
아이, 못해도 뭐 어쩔 수 있냐. 내 돈 못해가지고 할 수는 없고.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야,
엄마 돈 줘야지.
야.
돈을 왜 안 줘? 엄마, 아, 뭐 이 돈을 이렇게 막 쓰면 안 돼.
어. 아이씨, 그래도 일단은 먹어봐야지. 씨. 동영상도 뭔 구경이라는데, 씨, 먹어야지. 우리 이제 닭 한 마리 사자.
어, 오늘 메뉴가 뭔데?
아, 내가 알아서 해. 안녕하세요.
예, 얘는 9,000원, 얘는 7,000원. 좋은 값이에요.
예?
<laughs> 왜 이렇게 싸냐 그러지.
아, 이건 좀 하는 것 같은데.
얘는 4,000원.
예, 예, 예.
토막을 쳐드려요, 그럼?
네네네. 아!
이거 얼마라고?
4,000원.
4,000원.
오!
어우, 이렇게 싸요, 동문시장이. 아우. 여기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김장하셨어요?
네.
유튜브 보니까 뭐 김장하시더구만.
네, 네.
예.
어딘지 아시네.
유튜브 보세요.
아, 여기 뭐 알죠.
어우, 감사합니다.
예, 예. 뭘 좀 드릴까요?
저기, 양파 낱개로 파는 건 없어요?
아껴놓고 망으로 나가야 되는데.
예?
쌉니다. 2,500원밖에 안 해요.
싸긴 싼데 한 개는 안 팔아요?
예, 예. 한 개요? 꼭 한 개가 필요하셔요?
네. 네.
드릴게요, 제가.
아우, 감사합니다. 시장은 한 개도 판답니다. 한 개도. 얼마나 사장님이 좋은지. 와, 감사합니다.
한 개 드릴게요. 예, 예, 예.
아, 감자도요.
몇 개 필요하세요?
한 개요.
한 개. <laughs> 아, 굶어 죽겠네, 이거.
<laughs>
아.
근데 요거 한 개는 안 파나요?
아유, 팔아요.
응.
거기다가 요거 조금만 넣으면 좋은데. 네네, 조금만 주세요. 아, 예. 오늘이 야채 가게, 오늘이. 아우, 동문시장에 오늘이가 최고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그냥 저기 뭐야, 그냥 4,000원만 주세요.
네?
예, 4,000원만.
오!
싸게 드릴게요.
오, 오, 오! 남았어, 남았어. 우와!
맛있는 거 다 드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오, 싸! 야, 제천 시민 여러분, 동문시장에 오시면 10,000원의 행복이 이렇게 1,000원이 남아요, 그래도. 우와! 야, 남은 거는 될 거야?
어? 그거? 아, 시에다 반납해야지.
에이, 그런 시에다 반납하지 마. 그런 사장님 드려, 그냥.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에이, 에이, 씨. 다 꺼내, 에이.
아유, 아유, 예, 어머니 그러면 그냥 감자 하나 드셔.
예. 오, 예.
예, 예.
거봐고, 거봐고, 이런 오가는 정이야. 어? 동문시장에는 이런 오가는 정이야.
순자엄마 화이팅!
화이팅! 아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가세요.
예. 야, 이건 어디서 해먹어, 이제?
어? 이거?
장 다 봤잖아.
엄마, 10,000원으로 확실하게 잘 샀어?
어우, 샀어.
일단 나한테 좀 이따 돈 갚어.
이 새끼가, 이거 뭐예요?
4,000원. 동문시장에서 지금 어저께 김장 담궈가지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서 4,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4,000원이요?
네, 4,000원 내셔도 되고 5,000원 내셔도 되고 10,000원 내도 되고.
어우, 싸다. 야, 10,000원만 빌려줘, 이 새끼야.
어? 엄마, 내가 10,000원 빌려줄 테니까 갚아야 돼.
아, 더럽네, 그거, 씨, 새끼. 아유, 씨. 불우이웃돕기라서 제가 10,000원 드릴게요.
네.
그냥.
그럼 김치는 안 가져가시나?
네, 김치는 안 가져가도 돼요.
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10,000원에 뭐, 죽고 사나, 씨.
아니, 엄마, 여기 스튜디오 있거든?
스튜디오가 있어?
여기 가서 해 먹으면 돼.
진짜 10,000원을 아주 장 신나게 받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천 동문시장에서 10,000원으로 닭볶음탕을 하라고 했습니다.
아니, 내가 닭볶음탕 하라고 한 건 아닌데?
야씨, 니가,
엄마 욕하면 안 돼. 이거 약간 교양 프로야.
아이씨,
교양 프로라고. 욕하면 안 된다고.
교양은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10,000원으로 행복을 느껴봅시다.
엄마.
10,000원의 행복, 알겠죠?
그리고 엄마 교양 약간 EBS 이런 거에서 아하 이런 거 안 해.
아하. 아우, 씨.
아니, 안 한다고. 안 해, 진짜 안 해, 엄마. 오늘 약간 교양 있게 찍기로 했잖아.
교양은 어제 그저께 다 팔아먹었는데, 씨.
자, 그러면은 하기 전에 그 기억하고 있어야 돼.
아, 한번 해보자고.
내가 아까 10,000원 빌린 거.
일단은 닭볶음탕이니까요. 닭을 한 마리 샀습니다. 되게 싸요, 이거. 그리고 양파, 감자, 생강, 마늘 대신에 달래를 사왔어요. 달래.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근데 엄마, 이게 이렇게 해서 4,000원이면 좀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원래 낱개를 사면 새끼야 더 비싼 줄 알아. 그런데 되게 싸게 주셨어, 사장님이.
아, 그래?
그럼 이 생강도 좀 저기 하거든.
나는
근데 다 싸게 줘서 제천 동문시장이라서. 알겠지?
아니, 내가 봤을 때 좀 비싼 거 같은데 싸다 계속. 아, 엄마 알았어. 욕하면 안 돼. 조그만 걸 쓰니까 귀엽네.
이 새끼.
왜 귀엽다는 거 좋은 말이야, 엄마.
너가 그랬잖아.
뭐?
나유리 보고 귀엽다는 거는 못생겼다는 거라잖아. 내가 안 잊어버려, 임마. 생강 쓰고요.
진짜 요리 방송처럼 한번 해줘봐.
양파 예쁘게 썰었죠?
아, 그렇게 안 해.
이거 조졌잖아, 이 씨양놈 새끼야. <laughs> 아이씨, 참나온. 에헤, 이 방송 좋아하네. 닭은 아까 씻고요. 저기 한번 끓여가지고 한번 더 씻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러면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 닭은 항상 먼저 씻어가지고 한번 끓여내야 돼요. 그러면은 닭도리탕이 맛있어요. 닭도 부드러워요.
엄마, 닭도리탕이 아니라 닭볶음탕이라고 그래, 요즘에.
그게
방송에서는 닭볶음탕.
닭 볶음탕이래요. 닭 볶음탕. 아유, 말이 안 되네. 아유,
이거 얼마나 끓여야 돼?
이거 보글보글 끓어나면은 얼른 끄면 돼요.
그 몇 분인지는 몰라?
예. 이제 조금 있어 끓어요. 예. 아이고, 벌써 한번 습기 차네. 예.
아까 돈이 모자라서 당근을 못 샀대요.
저기 간장.
엄마, 근데 그거 다 어디서 났어?
아, 이거?
어.
아이씨, 저 냉장고에 있더라고.
어.
그래서 이거 가져와서 쓰는 게요.
응. 막 쓰면 안 돼. 이거 얘기하고 써야 돼, 여기.
아씨, 그런 건 좀 몰래 몰래 해. 잠깐 잘라. 고추장. 양이 없어요, 순자 엄마는. 그냥 내 마음대로. 이것도 냉장고에 있더라고. 근데 가져왔어. 갖다 놓아야 돼. 다 쓰면은 금방 알아요. 맛있겠지요? 감자, 생강, 양파 한꺼번에 넣어요, 그냥. 내 맘대로예요. 오,
물이 좀 있어야 되지 않아, 엄마?
내가 알아서 한다고 임마. 비장의 무기를 가져왔지요.
이거 다시다 볶음탕 아니야?
닭, 닭, 볶음탕, 닭볶음탕. 우와.
엄마 조금 약간 좀 빨가스름하던데 이렇게 파는 거 보니까. 유라가 한 건 빨개.
사브라는 새끼지.
뭐라고?
사브라는 새끼지.
<laughs> 새로운 욕이 나왔네. 샤브랄러무 새끼.
이제 금방 다 됐어요. 우와, 끝내줍니다. 달래. 이거 만원의 행복 만들어 봤습니다. 닭볶음탕. 이게 요새 달래가 끝내줍니다.
어때?
맛있다.
맛있어?
내 혼자 먹어서 와, 맛있네.
<laughs> 내 혼자 먹어서 맛있다고. 맛있어?
감자, 요새 감자 맛있어요. 바로. <laughs> 폭 익었어, 감자도.
퍽 익었어?
와. 근데 제천의 동문시장에 어?
응. 응.
박 사장님도 엄청 좋으시고, 어?
응. 응.
야채도 참 싱싱하고 좋고, 시장에 오니까 10,000원으로 들고 이것저것 사죠.
응.
다른 데 가서 못 사요, 10,000원에. 아우, 너무 좋아요. 제천 동문시장 많이 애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유라가 한 거하고 이거하고 어느 게 더 맛있어?
응? 응. 어. 유라가 한 게 더 맛있어.
아이씨, 새끼 저거 씨. 내가 한 게 더 맛있지, 새끼야. 30년은 닌게 해줬는데 이 새끼, 씨발.
유라야 근데 더 맛있긴 해 이건.